네, 안녕하세요. HyperWorks How to의 Abaqus Input Deck의 구조 변경 관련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버전에 따라서 구조 자체가 달라지게 되었는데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2022.3 버전과 2022.2 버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은 GUI 상에서 동일한 모델을 불러왔을 때 구문이 어떻게 다르고 GUI 상에서도 어떻게 다른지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동일한 모델을 불러왔을 때 2022.2 버전에서는 3개의 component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component bracket과 그리고 cradle 안에는 property와 material이 할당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set 정보, pressure underbar set이라는 이름을 가진 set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2022.3 버전에서 동일한 모델을 불러왔을 때는 component 3개로 마찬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property가 bracket과 cradle에 마찬가지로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set 정보에서는요, bracket과 cradle 이름을 가진 set이 불러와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유는 왜 그러냐면 Notepad나 메모장으로 불러와서 그 구문에 따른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12 버전에서 만들었던 INP 파일에서는 제가 property bracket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두었거든요. 동일하게 2022.3 버전에서 export한 INP 파일 구문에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문 차이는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star star hm component by property 라는 구문에다가 그 옆에 property의 이름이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그 property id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element set 정보에서는 사용자가 임의로 만들어 두었던 set 정보만 남아 있을 뿐인데요. 그래서 star lset이라는 구문으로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용자가 만들어 두었던 set 정보는. 근데 2022 버전에서는 이 lset 정보에서 star element로 구문이 변경이 되었고 이 element에 바로 property가 lset에 할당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component base로다가 property가 할당이 되었던 indirect 구조에서 바로 element base로다가 property가 바로 할당이 되는 direct 구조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건데요. 이러한 구문이 생성됨으로써 아까 2022.3 버전에서 불러왔을 때 element set이 추가적으로 더 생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property를 만들어 두었던 이 할당을 했던 이 component에 대한 set이 만들어졌던 것이고요. 만약에 이 두 번째 connection이라는 component에는 어떠한 property도 할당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element set은 따로 정보가 들어가 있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전 버전과 동일한 구조, 동일한 구문으로 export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파일에서 export 그리고 Solver Deck 기존에 export 하듯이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옵션 창이 뜨실 거예요. 이 옵션 창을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은 기존의 디폴트는 이 부분이 해제가 되어 있습니다. 체크 해제가 되어 있는데 Export Legacy HM Comment를 다시 체크를 해주면은 기존의 사용자가 원하셨던 구문으로 이제 element star element가 아니라 기존의 legacy와 동일한 구문으로다가 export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기존의 component base로 만들어진 LSET까지 제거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요. 그 아래 do not export star lset with same name as component 요거를 같이 체크를 해주시고 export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방금 만들어 두었던 파일을 불러와서 동일한 구문으로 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까는 이렇게 LSET 정보가 다 나와 있고 그 LSET에 바로 property가 assign 되는 구문이었지만 이제는 왼쪽과 동일하게 2021.2 버전과 동일한 구조로 가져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버전과 동일한 구조로 가져가겠다 하신 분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export 옵션으로 가셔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2022 이전 버전에서 생성된 INP 파일을 2022 버전 이상 버전에서 import를 하실 때는요. 저희가 만들어 두었던 스크립트를 사용을 해주셔야지 일괄적으로 그 component base의 이름을 삭제, component base의 LSET을 삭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로 들어가셔서 load에서 스크립트 그리고 저희가 제공해 드릴 TCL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면요. 기존의 element set, 불필요한 element set들이 일괄적으로 삭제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변경되는 이유는요. 202 버전 이상부터는 모든 solver에 대한 작업을 동일한 프로세스로 통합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래서 component의 리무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mponent를 거쳐서 indirect가 되던 assign이 되던 property가 이제 element base로 direct assign으로 되기 때문에 이 property에 해당되는 그 구문이 상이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확인을 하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이제 글로도 작성을 해 두었거든요. 블로그, Altair 블로그로 들어가시면은 지금 한 개 링크를 생성을 해 두었어요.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스크립트라든지 그리고 어떤 옵션을 체크를 하고 가져와야지 이전 버전과 동일한 구문으로 들고 오는지까지 상세하게 글로 적어 두었기 때문에 이 링크도 참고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